여러분, 우리 이 시간 서로 같이 인사하면 참 좋겠습니다. 약간 좀 민망하기는 하겠지만 우리 사랑합니다 라고 인사하시면 좋겠습니다. 같이 사랑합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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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아침부터 민망하게 해드려서. 그렇지만 한 번 더 용기 내어 앞뒤 옆에 계신 분들을 향해 두 눈을 크고 동그랗게 뜨고 마스크를 쓰고 있어서 불편하긴 하지만 입을 찢어 우리 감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이야. <laughs> 고맙습니다. 그저 이 시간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우리들의 마음에 평강이 가득하길 원합니다. 스페인에 가면 투우 경기가 유명하지요. 투우 경기에 앞서서 잔뜩 화가 난 소를 그냥 경기장에다가 풀어놓으면 큰 사고가 나기가 쉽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소를 조그마한 공간, 조그마한 챔버에다가 두는데 그 공간의 이름을 케렌시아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스페인어인 케렌시아라고 하는 이 단어의 뜻은 위로의 공간, 안식처 이런 뜻입니다. 그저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내내 우리의 마음에 샬롬이, 우리들의 마음에 평강이 가득하길 원합니다. 세계 정세를 봐도 우리나라 현재를 봐도 또 한국교회와 우리들의 삶의 처지를 둘러봐도 마음 아프다라는 생각을 하는 요즘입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의 신학함이 무엇일까? 신학을 한다는 건 어떤 것일까? 그것에 대해서 함께 생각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는 또 영상을 통해 함께 예배드리는 분들에게는 대학에 재학 중인 학생들도 있고 기독교 교육이나 교회 음악을 전공하는 학생들도 있지만 오늘 신대원 주관 예배이기 때문에 신학대학원생들에게 꼭 이 마음 전해드리고 싶습니다라는 뜻에서 하나님 말씀을 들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신학한다는 건 어떤 것일까? 말씀을 통해 우리 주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뜻을, 그 의미를, 그 정서를 한번 나누어 보면 참 좋겠다는 생각을 가집니다.
그 정서를 여러분들에게 좀 설명드리기 위해서 시집 한 권을 들고 왔는데, 한민복이라는 시인의 말랑말랑한 힘이라는 시집입니다. 이 시집에 보면 감촉여행이라는 시가 있는데요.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시는 딱딱하다. 점점 더 딱딱해진다. 뜨거워진다. 땅 아래서 딱딱한 것을 깨우고 뜨거운 것을 깨워 도시는 살아간다. 딱딱한 것들을 부수고 더운 곳에 물을 대며 살아가던 농촌에도 딱딱한 건물들이 들어선다. 뭐 좀 말랑말랑한 게 없을까? 길이 길을 넘어가는 육교 바닥도, 척척 접히는 계단길 에스컬레이터도, 아파트 난간도, 버스 손잡이도, 컴퓨터 자판도 빵을 찍는 포크처럼 딱딱하다. 매주 띄울 못 하나 박을 수 없는 쇠기둥 콘크리트 벽 안에서 딱딱하고 뜨거워진 공기를 사람들이 가쁜 호흡으로 주무르고 있다. 좀 서글프지요? 그래서 이런 염원을 갖나 봅니다. 이 시인이 그리운 십자가, 그것도 나무 십자가라는 시를 적었습니다. 들어보세요. 하나님 말씀 듣는 안테나가 모조리 붉다. 첫째 날 나눈 낮과 밤 지켰으면 좋겠는데, 이게 이제 저녁이 되면 그냥 깜깜해져야 될 텐데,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부엉이들 앉아 야광 눈들 모여 부흥부흥 밤새 부흥회라도 열었으면 좋겠는데, 못도 박을 수 없는 네온 사인이니 예수님 피 흘려도 보이지 않을 네온 사인이니 빛으로 거기 항상 있지 않고 보고 싶은 마음에 보여 무거운 죄, 메주 덩어리처럼 매달 수도 있게 새똥 덕지덕지 나무였으면, 비바람에 썩는 나무였으면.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신학을 한다라고 하는 것에 있어서 하나님 앞에서 어떤 다짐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제가 참된 주님의 종이 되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하나님 앞에서 열정과 성실을 다하는 그런 신학자, 신학생, 그런 신학함을 이뤄내는 목회자가 되겠습니다. 그런 마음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열정과 야망, 성실과 욕망을 구분하실 수 있으셔야 합니다. 그래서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서게 되면 오늘 본문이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바 그 정서가 우리들에게 느껴지면 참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뒤에 제자들에게, 사람들에게 이런 모양 저런 모습으로 나타나셨더랬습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친구들에게 뭐라 그랬는지 아세요? 우리가 읽지는 않았습니다만 요한복음 21장 1절 이하의 말씀을 쭉 보면 베드로가 친구 도마에게, 나다나엘에게, 그리고 야고보와 요한에게, 그리고 도마, 디두모라고 하는 도마와 나다나엘, 세베대의 두 아들들, 그리고 또 다른 제자 둘, 이렇게 6명의 친구들에게 얘기를 합니다. 나는 물고기나 잡으러 가야 되겠다. 친구들이 이 베드로를 다 쫓아갑니다. 밤이 맞도록 고기를 잡았지만 한 마리도 잡을 수 없었지요. 그때 강가에서 예수님께서 너희 배 오른편에 그물을 던져봐라. 그 말씀을 듣고 제자들이 그물을 던졌더니 세상에 많은 고기가 나중에 나옵니다만 153마리나 물고기를 잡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과 처음 만났던 그 모습과 오버랩되니까 베드로가, 이 급한 베드로가 배에서 뛰어내려 예수님을 찾아갔습니다. 예수님께서 강가에서 조반을 차려주셨는데 물고기도 굽고 제자들에게 줄 떡도 준비하셨던 것 같습니다. 조반 차려주시는 예수님의 모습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조금 전에 우리 학우회에서 준비한 아주 예쁘고 참 <laughs> 귀여운 동영상 보셨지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슈퍼히어로 이거 <laughs> 동영상 보면서 되게 좋았어요. 어쩌면 세상이 이야기하는 슈퍼히어로의 모습과는 참 거리가 있는 소박하고 귀엽고 예쁜 그런 신대원 학우들의 찬양이 아니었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마찬가지 맥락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예수님께서 그 큰 구원을 이뤄내셨습니다. 인류 구원을 이루어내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그 마지막 모습, 예수님께서 보여주고자 하셨던 그 마지막 모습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었을까? 오늘 성경 본문이 가르쳐주고 있는 그 모습을 바라보며 우리는 어떤 길을 걸어가야 되는 것일까? 우리는 어떤 마지막의 모습을 준비해야 되는 것일까? 그걸 함께 좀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질문하셨지요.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너 나 사랑하냐? 이렇게 질문하셨습니다. 사실 베드로의 이름을 불러주신 거잖아요. 요한의 아들이라고요. 그것도 시몬이라고요. 그 모습을 보면 사실 제게도 참 큰 감동이 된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어느덧 살아가면서 제 이름 석자 이상억이라는 이름은 사라지고 그냥 목사님, 그냥 교수님, 학교에서 보직일을 하다 보니 원장님, 처장님 뭐 이런 식으로 불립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나 자신의 그 본래의 모습을 일깨워 주시는 것 같은 그런 부드러운 목소리로 베드로의 이름을 불러주셨던 겁니다. 만일 제가 예수님이었다면 저는 굉장히 속이 좁은 사람이거든요. 근데 베드로 가만히 보고 있자니 이런 게 올라오시지 않겠어요? 그런 마음이 드셨을 겁니다. 저 같았으면 이름 안 불러주고 그냥 야 그랬을 겁니다. 어이. 그럼 베드로가 저요? 그랬을 거예요. 밥은 넘어가니? 너 잘 먹는다 너. 너 내가 너한테 분명히 닭 울기 전에 3번 부인한다 그랬지도. 너 생각 안 나니? 내가 니네들한테 3번이나 고난을 받고 죽임당해야 된다고 얘기했잖아. 근데 밥은 잘 먹는다 니네? 그러지 않으셨을까요? <laughs> 저 같았으면 그랬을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너 나 사랑하냐? 그 말씀을 듣고 베드로가 대답했습니다. 주님이 아시잖아요. 멋쩍은 듯이 대답했거든요. 그때 우리 주님께서 그에게 부탁하셨습니다. 너 내 양을 먹여야 되겠다. 내 양을 돌봐야 되겠다. 내 양을 잘 먹여야 되겠다. 3번 사랑하느냐 물으시고 3번 다 멋쩍게 대답한 베드로에게 3번 그렇게 부탁하셨던 겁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는가 하면, 네가 젊어서는 띠뛰고 아무데나 돌아다녔지. 그런데 나이가 들면 네 팔을 벌리게 될 거다. 사람들이 너한테 띠를 띄우고 네가 원하지 않는 곳으로 너를 데리고 가게 될 거야. 우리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베드로에게 그렇게 말씀하신 우리 주님께서 너는 나를 좀 따라오면 좋겠다 이렇게 부탁을 하셨는데요. 베드로가 그때도 조금은 정신을 덜 차렸던 것 같아요. 옆에 있는 사랑하는 제자 요한이라고 알려져 있지요. 그 요한을 가리키며 이 사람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렇게 물어본 겁니다. 예수님이 그에게 대답하셨습니다. 이 사람을 내가 다시 돌아올 때까지 남겨둔다 할지라도 그게 너하고 무슨 상관이냐? 너는 그냥 나를 따라오면 되는 거야. 우리 주님께서 그렇게 베드로에게 말씀하셨거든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뉘앙스가, 이 느낌이, 이 마지막 파스텔 톤의 정서적인, 서정적인 느낌이 드는 이 장면이 우리들에게 가르쳐주는 게 있습니다. 우리들이 왜 신학함을 할까요? 왜 이렇게 성심을 다하고 열정을 다하고 왜 그렇게 하는 것일까요? 마지막을 생각한다면, 그 마지막을 생각할 줄 아는 사람들이라면 나의 지금 열정이 욕심이 되지 않도록, 나의 성실이 욕망이 되지 않도록 우리는 이끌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우리 주님 그토록 성실하게 십자가의 길, 비아 돌로로사를 걸어가셨지만, 우리 주님 그토록 간절하게 공생애 사역을 이끌어내셨지만, 그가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마지막 모습은 어쩌면 우리 눈에 초라하기 그지없는 새똥 덕지덕지 나무였으면, 메주라도 주렁주렁 달 수 있는 나무였으면, 그런 나무 십자가와 같은 모습으로 우리 주님이 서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그 모습이 우리들에게 귀하게 다가오면 좋겠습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이 신학함은 온·담·채입니다. 입니다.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고요. 맨 앞에 온은 온기의 앞글자입니다. 신학을 한다는 건 누군가에게 따스함을 전해주는 일입니다. 세상 그래도 살만하잖아요. 그래도 세상 나쁘지 않아요. 그래도 한번 힘내보세요. 사실 우리가 살아가며 사람에게 상처받고 사람에게 피해 입을 때도 많지만 그 사람에게 격려받고 힘을 얻을 때도 많은 법이다 싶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누구에겐가 좋은 이웃이 되면 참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누군가에게 조금 더 따뜻한 사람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따뜻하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것일까요?
충북대학교에서 국문학과 교수님으로 계시는 정효구 교수님은 그것을 담백함이라고 불렀습니다. 온·담·채 두 번째 글자 담자의 글자는 담백함의 앞글자입니다. 담백하다라고 하는 것은 넘치지도 않고요, 그러나 모자라지도 않는 모습입니다. 이것은 마치 중용의 모습과도 같습니다. 또한 적당함의 모습과 흡사합니다. 사람들은 적당하다라는 단어를 함부로 사용할 때가 많거든요. 너 적당히 해, 적당히 살아. 그러면 대충대충 해, 아무렇게나 해. 이렇게 생각할 때가 있지만 사실 적당하다는 것은 넘치지도 모자라지도 않는 중용의 상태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 모습을 가져보는 거지요. 그래서 열심을 내되 지나침이 없습니다. 또 성실을 다하되 모자라지 않습니다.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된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세상은 우리를 늘, 늘 뒤에서 밀어붙이곤 합니다. 좀 더 열심히 하라고, 좀 더 힘을 내보라고, 한 번 더 열정을 다해보라고, 한 번 불살라보라고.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이 우리들에게 가르쳐주는 바 죽도록 충성하라고 말했지 죽으라고 한 건 아닙니다. 그러니 성심을 다한다는 것과 내 몸 다 부서져라 탈진에 이르기까지 무엇인가를 하라라는 말과는 다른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삶을 살아가려면, 이 담백한 삶을 살아가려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따스한 온기를 담고 살아가려면 마지막 글자가 필요합니다. 마지막 글자 채의 글자는 채움의 앞글자입니다. 우리들의 두 눈에 그리스도를 채워야 되겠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그렇게 위탁하고 부탁하고 계시는 겁니다. 너는 나를 따라오면 좋겠다. 그 말씀이 뭔지 아세요? 너 자꾸 옆에 있는 친구 보지 마. 저 사람은 어떻게 될까 신경 쓰지 마. 넌 세상이 어떻게 될까, 무엇이 벌어지게 될까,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될까, 그런 거 신경 쓰지 마. 넌 나만 쫓아오면 되는 거야. 너는 나만 바라보면 되는 거야. 우리 주님 그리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 우리들의 두 눈에 그리스도를 담아야 되겠습니다. 그러지 않으면 우리는 따뜻해지지도 못하고 담백해지지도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의 마지막 모습을 누군가 위에 군림하려고 들고 누군가를 죽여서라도 내가 가지고자 하는 것을 성취하려고 하는 마음이 드는 것.
그렇다면 우리 주님이 요한복음 21장에서 보여주신 이 서정적인 모습은 우리들의 마지막 모습과는 아주 큰 거리감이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신학을 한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 앞에서 귀한 목양의 그 귀한 사역을 이끌어간다는 건 어떤 것일까요? 사람을 살리고 사람을 위하여 열심히 하나님 나라 복음 전파를 위하여 성심을 다한다는 건 무엇일까요? 우리가 참된 그리스도 복음의 일꾼이 된다는 건 무엇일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따뜻하고 담백한 분들이 다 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려면 우리들의 두 눈이 언제나 그리스도에게 향해 있어야 된다. 우리 주님, 주님만이 우리들의 모든 것입니다 라고 그 마음을 잃지도 않고 잊어버리지도 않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부탁드립니다. 제게는 꿈이 있는데요. 모든 사람이 모든 사람을 즐거이 여기는 세상, 모든 사람이 모든 사람을 기뻐하는 세상, 모든 사람이 모든 사람의 이야기를 가치 있게 들어줄 줄 아는 세상. 그런 세상을 꿈꾸고 살아가다가 보면 그런 세상은 이 땅에서 이루어지지 않는 거야, 이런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쥐뿔 그런 세상 갖고 있다는 거, 그런 세상에 대한 염원 갖고 있다는 거, 그거 쓰레기통에나 던져버려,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누군가에게 너의 인생이 무엇이냐 라는 질문을 받는다면 저는 할 말이 없어 제 앞에 있는 찻잔을 만질 뿐입니다. 저는 달리 할 말이 없어 찻잔을 바라보며 눈물 한 방울 흘릴 뿐입니다. 누군가 내게 내 인생이 무엇이냐 묻는다면 내 인생은 그저 한 방울 눈물입니다. 이렇게 말했던 이현주 목사님, 그 마음이 생각이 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의 여정 속에 언제나 주님으로 인한 살뜰함이 가득하면 좋겠습니다. 어제 우리 총장님으로부터 우리가 윤동주 시인에 대한 이야기를 듣기도 했는데요. 저도 참 좋아하는 시인입니다. 그래서 이분 돌아가신 후쿠오카 감옥을 배 타고 한번 가본 적도 있었는데요. 그 앞에서 허가받아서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를 듣고 담벼락에 기대서 한동안 하늘을 보다 오기도 했더랬습니다.
그에게 있어 부끄러움이라는 것은 언제나 가슴 저미게 담겨 있었습니다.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 없기를 잎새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모든 죽어가는 것들을 사랑해야지. 그리고 나한테 주어진 길을 걸어가야겠다. 오늘 밤에도 별이 바람에 스치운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상은 언제나 현실 세계 속에 그렇게 방해받고 스쳐 지나가는 느낌 들 때가 많을 겁니다. 그렇지만 우리 마음속에 부끄러움이 있다면, 하나님 나라에 대한 염원이 있다면, 그래도 또 한 번 더 살게요. 한 번 더 내 연약한 무릎 일으켜 세워서 또 한 걸음 또 한 걸음 또 하루를 또 다른 하루를 살아볼게요 라고 말할 수 있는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하는데요. 그런 신학함이 여러분들에게 가득하시기를 빕니다. 우크라이나 사태, 그리고 우리들의 대선, 여러 가지 사회 현장 속에서 우리 전체가 경험하고 있는 많은 어려움, 코로나 오미크론 변이 확진자가 참 많지요. 그런 와중에 우리가 대면 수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비단 여러분 분들뿐만 아니라 교수들도 아마 지금 적잖이 당황해 하고 있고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런 생각에 휩싸여 있는 요즘인데요. 이런 어지럽고 힘든 순간에도 사랑하는 여러분, 따스한 담백함, 우리 주님을 바라보는 눈길을 채움으로 이루어내는 여러분 되시길 부탁드립니다.